우리 지우 뭐라 그랬어? 응애라고 했어? 응. 응, 까꿍. 지우 까꿍. 지우 졸리다. 너 많이 잤는데 또 졸려? 아이고, 우리 지우 많이 크려고 많이 먹고 많이 자려는 거야? 음, 우리 지우 많이 크려고 그러는구나. 음, 음, 그렇구나. 어, 우리 지우 많이 많이 크려고. 아이고, 아이고, 엄마! 응, 엄마! 지우 많이 크려고 졸려요. 아, 졸려. 알았어요. 좀 더 놀다가 자자. 내려줄까? 눈을 자꾸 비벼. 졸려요, 엄마.